안녕하세요. 규니의 서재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명절 연휴 기간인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Atomic Habits라는 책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책을 제가 다 읽고 나서 부모로서 그러면 아이들에게 혹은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지 좀 소스를 제공받고 싶어서 구글링을 해봤더니 한글 번역을 돌렸을 때 이 Atomic Habits를 아주 작은 습관의 힘으로 번역을 해주면 좋았을 텐데 원자 습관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구글링이 한계가 아직 해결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이 Atomic Habits의 저자인 제임스 클리어라고 하는 사람은 현재 미국에서 가장 이름 있는 자기개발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나라 이천십구 년도에 이 책은 우리나라의 이천십구 년도에 전달이 되었는데요. 번역이 나오고 나서 일월에 번역되고 십이월이 됐을 때는 십이 쇄를 찍을 만큼 일 년 내내 베스트셀러에 올라와 있었죠. 저도 그 즈음에 산 것 같은데요. 이 책은 총 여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각각의 구성되어 있는 내용들이 되게 밀도 있게 접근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흔히들 우리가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어떤 분야든 일만 시간 동안 노력을 하면 뭔가 이루어진다는 뜻인데요. 이 책에서는 일만 시간의 법칙을 무시합니다. 어떻게 보면 시간보다는 횟수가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책에서는 백 번만 해보라고 합니다. 어떠한 좋은 습관을 이루기 위해서 그만큼의 횟수를 밀도 있게 해나간다면 변화가 있다는 거죠. 이 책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이냐를 정하라는 거죠. 단순히 내가 뭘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습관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습관을 만들고 그걸 통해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냐, 이것을 먼저 정해야 된다고 해요. 두 번째는 아주 작은 습관의 성공으로, 즉 아주 작은 성공으로 정체성을 만들어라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어, 어떤 약을 챙겨 먹는 것이 자꾸 미뤄지는 분들이 있다면 머리에 기억을 하는 거죠. 기상하자마자 바로 물 한 컵과 약을 챙겨 먹는다. 이것을 세트로 연결시켜 놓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 이틀 성공을 했을 때마다 자신에게 격려를 해주고 자신의 건강을 체크하는 어떤 구호를 외친다 그러면 훨씬 더 동기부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 두 가지에 대한 가장 중추적인 엔지니어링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어떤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 시점부터 완성을 해나가는 그래프를 상상을 한다면 아마 정비례 곡선으로 일 차 곡선을, 일 차 함수 직선을 만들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는 그 일 차 함수처럼 쭉 뻗어나가는 직선이 아니라 곡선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즉 처음부터는 어, 습관 하나 바꾸기가 되게 어렵고 힘들지만 시간이 지나면 기하급수적으로 그 성공이 다른 성공을 불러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성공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른 성공으로 같이 연결했을 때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특별히 좋은 습관 형성하는 four steps, 그리고 나쁜 습관을 없애는 four steps를 각각 책 뒷부분에 완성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정말 실천해 볼 만한 내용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각 장마다 summary 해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자기 생활에 얼마든지 적용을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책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구절이 있다고 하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전문가는, 즉 프로는 일정에 따라 움직이고 아마추어는 되는 대로 한다. 많은 부분에서 좀 마음에 와닿았고요. 어, 근거로서 또 수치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매일 아주 작은 부분에서 일 퍼센트씩 변화를 준다면 그 행동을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나고 나서는 이전보다 삼십칠 배의 능률을 보인다고 합니다. 무려 삼십칠 배의 생활의 개선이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전혀 다른 삶으로 이어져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처음에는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우리가 전지 정도의 크기인 종이에 한 점을 찍고 각도기로 일 도에 해당하는 차이를 두고 두 개의 직선을 그려 나간다 그러면 맨 마지막의 결과는 완전히 다른 지점으로 갈 거예요. 그 논리처럼 생활의 가장 작은 하나의 성공을 매일매일 함으로써 그 행동을 한 지 일 년 뒤에 서른일곱 배에 달하는 능률을 보일 수 있다면 우리는 전혀 다른 삶을 맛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이들에게도 수업할 때 한 가지씩 습관을 고쳐야 될 것들을 같이 정해보곤 하는데요. 그 습관 하나 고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거주지에 있는 중학교를 다니는 학생이 있는데 거주지에서 정말 그 아파트에서 자전거로 한 오 분 정도의 거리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친구는 매일 지각을 해요. 엄마가 깨울 때까지 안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달 동안 저랑 어떤 연습을 했냐면 저와 함께 시간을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나서 세수하자마자 바로 옷을 입기로 했어요. 그전에는 옷도 안 갈아입고 밥 먹고 학교 갈 시간에 딱 맞췄다가 그때 이제 부랴부랴 옷 입고 학교를 갔는데 이제는 일어나서 세수하자마자 바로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바로 식사를 하고 바로 학교로 가기로 했어요. 실제로 여덟 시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등교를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본인 교실에서 등교하는 그 시간에 저한테 실시간으로 사진을 찍어서 등교 보고를 하게 했는데 일주일 정도 연습을 좀 거치고 나니까 그 다음 주부터는 일주일에 세 번, 그 다음 주는 네 번, 그 다음 주는 다섯 번 지각 없이 그냥 쭉 등교하는 습관을 만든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행동을 꼭 하고 싶은데 만약에 못한다면 그렇게 연결되는 습관들을 통해서 한번 이루어주시기를, 이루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 퍼센트의 변화로 그리고 그걸 꾸준히 백 번 정도 한다 그러면 보다 새로운 경험을 한다는 게 정말 매력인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말센스라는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센스 있는 사람이 말 잘하는 사람을 이긴다라는 부제가 있는데, 사실은 말을 잘하는 말쟁이가 아니라 적재적소의 말을 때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하는 그러한 말 센스를 얘기해주고 있는 책이죠. 이 책도 나온 지 얼마 되지 않는 따끈한 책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 같은데 아직 읽어보지 못하셨다면 이번 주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규니의 서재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